안녕하세요. 샤샤친구팩토리입니다. 이번에 준비한 영상은 이렇게 사각 파우치 만드는 영상인데요. 지난 영상에 제가 복주머니 만드는 영상을 올렸을 거예요. 그 복주머니 만들고 남은 실로, 여분의 실로 사각 파우치를 만들어 봤는데요. 지난 영상에 이렇게 한 볼에 오십 그램 정도 되는 우동사라는 실로 복주머니 만들었는데요. 딱 그 복주머니를 만들고 딱 남은 양으로 이렇게 사각 파우치가 나오는 양이 돼요. 그러면은 실 한 볼에 복주머니도 만드실 수 있고요. 이렇게 사각 파우치도 만드실 수 있으세요. 그래서 사이즈를 더 키우지 않고 딱 남은 실을 재활용하는 느낌으로 해서 사이즈 작게 한번 만들어 봤고요. 실은 이렇게 아까 말씀드린 대로 우동사라는 실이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여기 스트링 부분을 만들어 주기 위해서 어, 리본이나 별도의 끈이 있으시면 사용하셔도 되고요. 저는 면 혼방사실로 끈을 만들었어요. 그러면 필요한 바늘은 우동사를 뜨기 위해서는 모사용 칠 호 바늘, 삼 밀리미터 바늘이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스트링 뜨기 위해서 면 혼방사실은 평소에 뜨는 실보다 한 치수 작은 사 호 바늘 이 점 오 밀리미터 준비를 했고요. 어, 이 점 오 밀리미터 한 치수 작은 바늘을 준비한 이유는 사슬 뜨는 부분을 조금 더 촘촘하게 하기 위해서 일부러 평상시에 쓰는 호수보다 작은 호수로 준비를 했어요. 그리고 돗바늘이 필요하고요. 이거는 제가 계속 영상에서도 말씀드리는데 첫 코 찾는 거 힘드신 분들, 어, 단수링, 코스링 없으신 분들 클립 이용해서 이렇게 사실 수 있도록, 어, 말씀드렸는데 클립 이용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가위가 있고요. 어, 스트링 끝에 이렇게 비드 같은 거 달 수도 있고 안 달 수도 있는데 이건 필수 아니기 때문에 혹시 있으시면은 비드 두 개 정도 준비하시고 그다음에 마무리할 수 있는 목공풀까지 해서 준비를 하시면 돼요. 그러면은 바로 만드는 영상 보여드릴게요. 실을 가져와서 사슬코를 만들 거예요. 사슬코를 이십일 코를 만들어 주세요. 요거는 코 아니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스물한 코를 만들었고요. 필요한 코는 이십 코, 스무 코인데요. 한 코 더 만든 거는 기둥코예요. 그래서 기둥코 포함해서 이십일 코 만드신 후에 지금 바늘에서 움직이는 거 코 아니고요. 첫 번째, 두 번째 사슬 여기다가 짧은뜨기를 해주세요. 혹시 짧은뜨기 하시고 짧은뜨기 여기 바늘 움직이는 거 말고 그 밑에 이렇게 보이는 음, 여기 사슬이 첫 코거든요. 어, 잘 안 보이시고 아직 짧은뜨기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은 단수링 혹은 전에 말씀드린 클립으로 이렇게 체크해 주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하고 각 사슬 뒤쪽 사슬 하나에만 집어넣어서 짧은뜨기를 끝까지 떠주세요. 저도 지금 코가 잘 안 보여서 지금 확인을 하고 뜨고 있거든요. 이렇게 뜨면 끝에 사슬코까지 왔어요. 어, 여기도 하나 더 있는 것 같은데. 네, 하나 더 왔고요. 이 실이 잘 안 보이거든요. 그럼 여기까지 왔는데 저도 지금 코수 한번 다시 한번 확인해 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 열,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 열여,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기둥코 한 코 빼고 총 이십 코가 된 게 맞고요. 그러면은 이십 코, 스무 코 만든 다음에 요 맨 끝에 스무 코 마지막에 했던 데다가 다시 한번 바늘을 집어넣어서 짧은뜨기를 한 번, 두 번 더 해주세요. 그러면 마지막에는 짧은뜨기가 세 개가 되고요. 코가 늘어나서 방향이 이렇게 돌아가게 될 거예요. 그러면 그 다음에는 지금 좀 전에 세 코 한꺼번에 넣었, 떴던 이곳이 아닌 그 옆에 쪽에 바늘을 푹 질러 넣어주세요. 다시 대칭되게 짧은뜨기 뜰 건데요. 어, 바늘을 넣는 위치는 음, 이쪽 한 가닥 아니고요. 그 반대편에 짧은뜨기 했던 그 자리예요. 그럼 여기는 한 사슬 두 개 정도 걸리는 느낌으로 좀 도톰하게 떠지거든요. 그래서 끝까지 한번 떠주세요.
사슬뜨기 떠서, 어, 이렇게, 이렇게 사슬뜨기 양쪽으로 대칭되게 뜨는 거는 이전에 올려드린 카드 지갑 만드는 영상이랑 지금 밑에 부분은 거의 동일하거든요. 양쪽 끝에서만 코를 늘려서 이제 쭉 파우치 모양으로 사각 모양으로 올라갈 건데요. 코수만 달라질 뿐이지 뜨는 방식은 동일해요. 단 이 실의 특성상 잘 안 보여서 저도 이렇게 좀 세밀하게 확인을 하고 코를 확인하고 집어넣으니까 혹시 이런 실로 뜨실 경우에는 그 부분은 조금 네, 유의해서 뜨시면 될 것 같아요. 하고 뜨고, 그러면 지금 여기 저희가 이렇게 걸어놨잖아요. 첫 코. 그럼 요거 걸어놨던 여기 부분, 여기 밑에 바탕 있죠. 여기 부분까지 와서 한 코 뜨시고요. 여기다 다시 한번 코 집어넣어서 두 코. 그러니까 원래 자리에 어, 원래 첫 코 떴던 데 하나 있고 마지막에 여기다 두 코 떠서 총 세 코가 되는 거죠. 그러면은 여기 첫 코에 바늘을 집어넣어서 빼뜨기를 해주세요. 그러면은 저기 길쭉한 약간 끝에 부분을 이렇게 원형으로 둥그렇게 되고 가운데 부분은 평평하게 되는 이렇게 타원형, 길쭉한 타원형 같이 되고요. 그 이 상태에서 코를 늘리지 않고 그냥 쭉 뜨시면은 사각 파우치 모양이 되는 거예요. 총 열네 단, 십사 단을 코 증감 없이 짧은뜨기를 뜨시면 돼요. 그러면은 일단 기둥코 세우고 이 단 한번 떠볼게요. 한 코에 하나씩. 그런데 이 단부터 짧은뜨기 뜨실 때는 어, 일 단에 짧은뜨기 떴던 바늘 위치, 넣는 위치랑 다르게 지금 보시면은 여기 이렇게 이렇게 머리 따은 것처럼 보이는 두 개 다, 두 가닥의 사슬 밑으로 바늘을 집어넣는 거예요. 앞으로 이 단부터는 이제 짧은뜨기가 떠진 후로부터는 짧은뜨기 여기 머리 부분에 이렇게 밑으로 바늘을 집어넣어서 쭉 짧은뜨기를 떠주시면 돼요. 끝에 부분에 와서는 코를 늘리지 않을 거기 때문에 뜰 때 조직이 조금 이렇게 뒤집어질 수 있거든요. 이렇게 되거나 혹은 이렇게 되거나 할 수 있는데 일단 이 단을 마무리한 후에 모양은 다시 한번 잡아볼게요. 주의하실 점은 지금 저도 보면서 확-, 이렇게 다시 한번 확인을 하고 뜨는 것처럼 실 특성상 코가 잘 안 보여서 혹시, 어, 비슷하거나 동일한 실로 뜨시는 분들은, 어, 코 잘 보고 확인하시고 뜨시면 돼요.
그리고 여기까지 와서 지금 끝에 코까지 왔는데요. 이제 빼뜨기를 해줄 거예요. 근데 요게 코가 아니라는 거. 이렇게 보시면은 저희 여기 보면 첫 번째 코거든요. 첫 번째 코, 기둥코, 일 단의 빼뜨기 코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 끝에 부분 와서 모서리 쪽에서는 좀 당겨서 첫째 코에 빼뜨기 해주세요. 빼뜨기에 짧은뜨기 하지 않도록 주의해 주신 다음에 당겨서 하고 나면은 모양이 이렇게 잡히게 되죠. 이제 어, 코, 코를 증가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제 사각 모양으로 끝에 모서리 잡혀서 이렇게 뜨시면 되고요. 총 십사 단, 혹시 단을 조금 더 늘게 하셔서 깊이를 기-, 깊게 하시고 싶으시면은 더 하셔도 되고, 끝에 부분까지 왔고요. 마찬가지로 빼뜨기 자리에 어, 짧은뜨기 하지 않도록 주의하시고 빼뜨기, 기둥코, 첫째 코에 집어넣어서 빼뜨기 해주세요. 지금 음, 일, 이, 삼, 사 단까지 떴고요. 지금 깊이가 깊어지면은 거기 실 정리하기가 조금 힘들어서 실을 정리를 하고 올라갈게요. 바늘에 넣어서 옆에 쪽으로 실 보내주고 혹시 몰라 매듭을 한번 더 지어주고요.
지금 십사 단까지 떴고요. 총 십사 단까지. 그러면 단수 한번 세어볼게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총 십사 단까지 뜨고 혹시 깊이를 더 깊게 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더 깊게 하셔도 되고요. 실을 오에서 칠 센티미터 정도 남기고 잘라줄게요. 그 실을 빼준 다음에 이 실을, 실을 잘라둔 후에 바늘에 넣어서 정리를 먼저 할게요. 첫 번째 코에 집어넣어서 안쪽으로 보내고요. 그 다음에 안쪽에 바깥쪽으로 나오지 않게끔 해서 안쪽으로 보내둔 뒤에 정리할 건데요. 저는 이쯤에서 한번 매듭을 한번 지어볼게요. 짚고 또 밑에 쪽으로 보내고 공풀로 마무리를 해볼게요. 요렇게 하면은 파우치 모양은 완성이 됐고요. 그러면 끈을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 어, 끈은 면 혼방사, 저 빨간색 실로 하려고 면 혼방사, 그 다음에 보통 이 실 쓸 때는 제가 오 호 쓰는데 사슬 코 좀 촘촘하게 하기 위해서 사 호 아까 쓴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사 호 바늘 갖고 와서 밑에는 좀 여유 정리해야 될 실 오 센티미터 정도 남겨놓고요. 사슬코를 떠줄 건데요. 어, 사슬코의 코수 개수가 중요한 게 아니라 전체적인 길이가 중요하거든요. 그 저는 길이를 사십 센티미터 정도 해서 리본 길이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그러면은 사슬코를 떠서 사십 센티미터, 어, 리본 코수가 아닌 길이의 길이를 사십 센티미터 정도 만들어 주세요.
지금 여기 정도가 제가 지금 재보니까 이십 센티미터 정도거든요. 다 좀 더 해볼게요. 사십에서 사십오 센티미터 정도, 어, 리-, 사십 센티미터 하면은 좀 리본이, 리본이 조금 전 알맞다고 생각하는데 오 센티미터 정도는 더 여유있게 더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음, 여기가 이십 센티미터니까 두 배 정도 어, 많이 길게 했는데요. 다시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넘어갔는데 그냥 해볼게요. 그냥 하고 실을 잘라주세요. 잘라주고 자른 실은 앞으로 당겨서 빼주시면 되고요. 그러면은 이 파우치에 스트링을 한번 껴볼 건데요. 어디에 놓을 거냐면요. 십이 단과 십삼 단 사이에요. 그러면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여기 라인에 넣을 거고요. 코수는 십 코와 십일 코 사이에다 바늘이 들어갈 거예요. 그러면 첫 코 찾아주시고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여기 사이에 들어갈 거예요. 들어가서 두 코 간격으로 나올 거예요. 다시 두 코 간격으로 들어갔다가 두 코 간격으로 나올 거예요. 그럼 실을 잡아당겨 볼게요. 이렇게 잡아당기고 다시 두 코 간격으로 들어갔다가 나오고 들어갔다가 나오고를 반복해 주세요. 하면 같은 자리로 나오게 될 거예요. 네, 이렇게 같은 자리로 나오게 될 거고요. 그럼 이 상태에서 한번 실을 잡아당겨 볼게요. 그럼 이렇게 될 거예요. 사각 파우치가 될 거고, 그럼 이 상태에서 리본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리본을 이렇게 만들어 보고요. 여기 밑에 부분은 어 그냥 여기 잘라 주셔도 되고 그냥 묶어 주셔도 되는데, 어 일단 한번 저는 어 비드 같은 게 있으면은 비드를 넣어 주셔도 돼요. 근데 비드를 한번 제가 넣어 볼게요. 일단 보면은 저는 노란색 비드가 있어서 요거를 준비를 했고요. 그러면은 이거를 집어 넣으실 때는 어 실을 조금 잘라주고요. 여기 부분을 좀 잘라주고 여기 끝에 부분에 비드 안 들어갈 수 있거든요. 그러면은 목공풀 붙이셔서 끝에 부분을 조금 마무리를 해주시는 게 좋아요. 손은 하시고 물티슈로 닦아주시면 되고요. 이게 아직 딱딱하게 안 됐는데 한번 넣어볼게요. 그래서 이렇게 하면 실 비드가 끝에 잘 들어가거든요. 그럼 어느 정도 넣어주신 다음에 이 끝부분에 매듭을 두툼하게 지으면은 비드가 안 빠지겠죠. 이렇게 해놓은 상태에서 실을 잘라줄게요. 잘라주고 여기도 맡은 편도 비드를 넣어주고 끝에 부분을 매듭을 짓고 가위로 잘라줄게요. 그럼 이렇게 해서 스트링, 끈이 달린 사각 파우치를 완성을 했거든요. 그럼 이 안에 뭐 간단한 소지품 같은 거 넣으셔도 되고요. 아니면은 달다구리 간식 같은 거 넣으셔도 되고요. 그렇게 해서 가지고 다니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사각 파우치 한번 만들어 보세요.